네, 안녕하세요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동화약품입니다. 예, 코드번호 000020이고요. 네, 오늘 시초가 부근에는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근데 50분경, 찌라시가 좀 돌더니 52분경에 이 코로나19 치료제 관련 뉴스가 나왔고, 거의 곧바로 조정 없이 상한가 부근까지 직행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었습니다. 물론 장중에 11시 이때는 북한 김정은의 사망설이 좀 돌면서 지수와 좀 일시적으로 연동되는 흐름을 좀 보여줬고, 그런 부분이 지수 하락이 좀 멈추자 다시 서서히 좀 시세들을 회복하는 흐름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후장 들어서 역시 다시 상한가를 좀 묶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재료를 좀 면밀히 살펴보면 이 독자 개발 중인 상황이고요. 지금은 물론 항바이러스 활성률이 좀 높은 건 사실인데, 임상이라든지 효용성 등 아직 확인해야 할 것들이 좀 많기는 하거든요. 일단 프로세스들이 좀 아직 좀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오늘은 이 코로나 관련 이슈의 첫 움직임이다 보니까 상당히 좀 강했던 부분은 맞아요. 근데 지금 치료제 쪽 전반적인 분위기라던가 테마의 수급 상황은 그렇게 긍정적인 상황은 아니거든요, 분명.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장중에 좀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지수 영향을 좀 피하기 좀 어려웠던 걸로 보이고요. 물론 오늘 변동성이 상당했기 때문에 종목이 조금 일시적으로 가벼워진 측면은 있을 수 있습니다. 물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탄력적인 움직임을 좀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고요. 물론 지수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는 상황도 맞고요. 치료제 섹터 전반적으로 수급이 좀 원활해야 하는 상황도 맞습니다. 그런 부분이 좀 받쳐줬을 때 하루 이틀 조금 더 탄력적인 강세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거란 생각은 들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기업 입장에서 오늘 발생했던 적극적인 이슈 확대에 대한 액션이 있어야 되고요. 이런 부분이 없다면 개인적으로는 단기 고점은 내일 장중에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코로나 관련주가 사실 예측이 가능한 영역은 아닙니다. 하지만 시장 분위기를 감안했을 때 보유 중인 투자자라면 내일은 일부 좀 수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보고요. 나머지 물량은 오늘 분봉 기준 갭발생했었던 위치였던 9,300원 정도 라인을 익절가 또는 손절가로 잡고 대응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개인적으로 동화약품 같은 경우는 재료의 연속성이 크게 이어지지는 좀 않을 거라고 보는 관점이니까요. 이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정도로 동화약품 종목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